쪽파는 겉잎을 조금 이렇게 노란 잎 이런 것들을 싹 벗겨내시고 튼튼한 부분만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셔야 나중에 쓰실 적에 또 맛이 있습니다. 근데 아무거나 위에 막 조금 오래된 잎, 노화가 된 거는 맛이 없어요. 질기기만 하고. 그리고 보관은 요때 십이월 달에 이렇게 어, 끝잎이 얼마 안 남았을 때 보관하는 게 제일 맛이 있어요. 추울 때 뭐든지 야채가 추울 때 보관하셔야 맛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얇게 치-, 어, 어느 음식에 넣든 이렇게 그 음식에 사용할 수 있는 그 사이즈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, 어, 사용하기가 아주 편하지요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대충 너무 꼭 누르지 말고요. 이렇게 해서 공기를 빼주세요. 이 상태에서. 그러면 눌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고 조금 여분을 남겨 놓으셔야 나중에 좋습니다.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다가 하루만 넣어 주시고 보여드릴게요. 하루 저녁 냉동실에 넣어 놓으니까 이렇게 얼었습니다. 자, 이거를 칼도마에다가 두어 번 내리치면은 다 부서집니다. 꼭꼭 눌러서 담지 않았기 때문에 칼도마에다가 치면은 바로 부서집니다. 이렇게 해서 쳐놓고 이제 드실 만큼 따로 또 다른 봉지에 담아서 일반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고요. 냉동실에. 그리고 나머지는 또, 어, 오래 저장하는, 자주 열지 않는 냉동실에 넣어 놓고 또 덜어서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담아 놓고 쓰시면 항상 국이나 찌개 끓일 때, 어, 아니면 볶음 요리 같은 것도 할 때 바로 얼은 거를 바로 넣어서 사용하시면, 어, 프레시한 파하고 똑같이 그렇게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하나도 틀어지지 않고 보관도 오래 되고요. 일 년 이상 그냥 싱싱하게 그대로 드실 수 있고요. 또 어, 건조기에 말려서 과일 말리는 건조기에 말려 놓고 드시면은 라면 스프에 들어있는 야채같이 그렇게 또 보관이 오래 됩니다. 몇 년 두고 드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